잘 읽으셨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반가운 인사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예, 새벽에 또, 또 오늘 수요일 저녁에도 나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예, 오늘 사무엘상 이십삼 장 말씀을 가지고 다시 광야에 서서, 다시 광야에 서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스라엘에 갔던 때가 이천십구 년 가을이었습니다. 어, 말로만 듣던 광야를, 어, 오랜 세월 끝에 드디어 갔습니다. 어, 그 벤구리온 공항이라고 텔아비브에 있는 그 공항에 내려서 그곳에서 바라본, 하늘 위에서 바라본 그 땅은, 아, 여기가 신의 땅이구나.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고 예수님이 활동하신 곳이고 예수님이 자라나신 곳이구나. 아, 주님, 제가 너무 늦게 왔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감동 속에 그 광야에 정말 서봤습니다. 여-, 어떤 가이드 선교사님이 여기가 광야인데 다윗이 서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광야입니다 라고 하면서 광야를 보여줄 때 저도 다윗이 된 심정으로 때로는 설레이기도 했고 때로는 경이롭기도 했고 때로는 다윗처럼 두려움에 휩싸이기도 하는 묘한 감정들이 있었습니다. 평소 분주함 속에는 전혀 느낄 수 없었던, 어, 감각적인 바람의 느낌까지 있었고, 요르단으로 건너가서는 요르단 땅은, 어, 이스라엘보다는 아주 못 사는 나라입니다. 어, 국민소득이 한 사천 불에서 오천 불밖에 되지 않는 아주 못 사는 나라였는데요. 그곳에 가서, 어, 본 또 느낌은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에 나오는 이 광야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꺼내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광야는 여러분이 잘 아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어, 사십 년 동안 헤맸던, 돌고 돌고 돌았던 삼 일이면 충분히 갈 길을 계속 맴돌기 했던 그 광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벗 하나 없이 사십 년 동안 긴 긴 사십 년의 미디안 광야를 체험한 모세의 이야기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광야 굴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분은 알고 계실 겁니다. 사도 바울은 소명받은 후에 아라비아 광야에서 무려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광야를 체험하고 말씀으로 훈련을 받습니다. 다윗 역시 사울에게 쫓겨서 치열한 광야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했습니다. 오늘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이 내용도 광야를 여기저기 쫓겨다니면서 했던 많은 이야기들 중에 오늘 에피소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인생을 살면서 신비로운 광야 체험이 많지요. 저 도심 속에서 더 무서운 광야가 있습니다. 우리를 돕는 사람 하나도 없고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 나에게 말을 건네는 이도 없을 때도 있습니다. 고독하고 외롭고 그런 모든 시간들은 우리의 인생의 광야가 됩니다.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은 과연 광야 같은 인생을 걷는 우리를 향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성경의 일 차 문서입니다. 있는 그대로 읽으면서 이 말씀 속에 깨달아지는 광야에 다시 선 이 다윗의 이야기를 지금 이 시간부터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그일라에 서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한번 다시 볼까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다 같이 시작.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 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아멘. 여기는 무슨 내용이냐면요, 원래는 그 헤렛이라고 하는 수풀에 다윗의 일행이 숨어 있었는데 아둘람 동굴이라고 해서 억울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상한 자들이 약 사백 명 정도가 사회적인 보호망이 없는, 그러니까 어디 가서도 직업을 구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어, 때로는 어, 불황아 내지는 좀 폭력 전과가 있거나 뭐 그래서 좀 문제 때문에 직업도 구하기 힘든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 사백여 명이 몰려듭니다. 다윗이 있는 아둘람 동굴로 사백여 명의 그 억울한 사람들이 그야말로 오합지졸이 몰려들었는데 거기에 아주 특이한 소문이 들리는 겁니다. 그일라라고 하는 땅의 주민들에게 그 옆 나라였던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타작을 하는 타작마당을 급습해서 모든 식량을 다 탈취해 간다는 거예요. 그 소문이 이상하게 다윗이 살고 있는 이 헤렛 수풀에 전해진 거예요. 이 그일라라고 하는 것은 사해 바다 옆에 있는 땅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도대체 그 당시에 왕이 있잖아요. 사울 왕이 있는데 왜 사울 왕한테 그 억울한 소식이 안 전해지고 다윗에게 전해졌을까? 그것도 쫓겨다니는 나중에 육백 명 됐어요. 육백 명에게 전해졌을까? 이들이 뭘 해줄 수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정부 조직이라는 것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면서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난 간밤에 우리는 깜짝 놀란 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더욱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앞서는 그런 시간을 보면서 이 나라에서 이렇게 억울한 사람들이 많은데 왕에게는 얘기를 안 했을까요? 사실 그런 루트가 고대 사회는 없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다윗 일행에게로 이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저 블레셋 사람들이 내려와가지고는 우리가 타작해놓은 이곳에 와가지고는 우리의 식량을 다 탈취해갑니다 라는 소문이 그일라 백성들로부터 전해집니다. 자, 근데 나중에 결론을 보면 참 다윗은 오지랖도 넓지 본인도 쫓기는 신세면서 가서 도와줘요.
근데 주변에 있는 육백 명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안 가만히 있죠. 우리가 유다 땅에 있기도 힘든데 지금 누구를 도울 수 있냐고. 당신 잡히면 우리 싹 다 죽는데 어디 가서 전쟁을 하고 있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그때 다윗이 아주 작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작은 변화는요, 본인에게도 지금 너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내가 도와줄 사람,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그 누군가, 나도 지금 나를 감당하기 어려운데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청하면 그때 외면하지 않고 무조건 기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작은 변화예요. 하나님, 나도 어렵지만 힘들어하는 사람이 또 있네요. 저들은 생명 같은 식량을 타작마당에서 다 탈취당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군대가 쳐들어와서는 외국 군대에 의해서 다 털어가니 저 사람들을 뭘 먹고 살아야 될까요? 다 굶어야 될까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일라 땅으로 가서 제가 그들을 쳐서 블레셋 군대와 싸울까요 말까요 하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참 오지랖도 넓어요. 그런 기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서 하나님 나도 어려운데 쟤네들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해도 되는데 본인이 가서 싸울까요 말까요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걸 보면 다윗의 마음속에 아마 순수했던 그때로 돌아간 것이 아니었나. 이 거리를 가다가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보면은 마치 티비에서는 의인이라고 표현하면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데 나서가지고 발벗고 교통사고가 난 곳, 아니면 가다가 쓰러진 노인이라든가 길 잃은 어린아이라든가 이렇게 하면서 많은 시간들을 자기의 시간과 돈을 써가면서 돕는 사람들이 있죠. 마치 그것과 유사하게 다윗은 얼마나 오지랖이 넓은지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 도와주겠다고, 자기 동족 도와주겠다고, 본인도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말이죠. 그일라 땅에 다윗이 출몰했다는 얘기 들으면 사울 왕이 참 좋아도 하겠어요. 당장 군대 출동시켜서 다윗 저놈부터 잡아라. 이럴 게 뻔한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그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몇, 어, 며칠 전에 있었던 그 놉 땅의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서 배고파 죽겠으니까 뭐 먹을 거 달라고 했더니까 하나님께 드렸던 이 따끈따끈한 그 진설병이라는 떡이 있어요. 제사 떡. 그게 좀 식은 거를 갈 때 남은 식은 떡이 있어요. 그거라도 먹게 해달라고. 원래 못 먹는 거거든요. 제사장만 먹는 건데 어떻게 보면 다윗은 예수님의 그 오시는 길을 예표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무기가 필요하잖아요. 도망쳤는데 자기 목숨을 살려야 되니까. 그럼 뭐 칼 같은 게 없냐고 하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
그 수-, 당신이 죽였던 그 골리앗의 칼을 보관한 게 있긴 있는데 저거라도 가져가라. 이보다 더 좋은 게 없다. 먹을 것을 해결하고 또 무기를 구했는데도 사실은 보안이, 본인의 생명이 안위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거기서 아, 그 아기스라고 하는, 어, 왕에게 가서 갔는데 신하들이 보니까 아, 이게 웬 놈이에요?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던 우리 골리앗 장군을 때려눕혔던 바로 그놈이에요. 안 됩니다. 이놈 살려뒀다가는 새끼 호랑이입니다. 조금만 더 크면 당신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된 다윗은 수염에다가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치광이 흉내를 내면서 그 블레셋 땅에서 쫓겨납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피난처는 없었습니다. 먹을 것도 안 되고요. 무기도 안 되고요. 망명에서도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거듭되는 실패와 도망가고 또 도망가고 피할 곳이 없는 그가 드디어 깨달아지기 시작하면서 광야로 내몰립니다. 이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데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미드바르라고 합니다. 미드바르. 미드바르의 의미는 원래 다바르라고 하는 말씀에서 나왔어요. 제가 이제 광야를 가보니까 요르단에서 바라본 저 그 해가 진 저 지평선 끝이 어쩜 이렇게 보라색으로 쫙 덮이는지. 여러분 이게 그 여기 초가 보면 이게 보라색 초거든요. 이게 대림절을 상징하는 초인데 이 왜 보라색이냐면 보라색은 기다림이라는 뜻입니다. 누군가를 기다리고 무엇인가를 기다린다. 아기 예수님 메시아의 탄생과 그분의 구원하심을 기다린다는 의미에서 보라색 초가 들어가고 여기 뒤에도 휘장을 보면 보라색으로 이렇게 했죠. 이거 이게 기다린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절기다. 그래서 보라색으로 칠하게 됐는데 어찌 보면 그런 것처럼 누군가의 도움을 간절히 기다려서 노력하고 노력했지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다윗은 살아날 방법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그가 어떤 방법도 없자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어떤 방법도 안 되는 것을 확인했을 때 마지막으로 찾습니다. 누구를요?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런 기도가 반복되다가 드디어 그일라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의 마음은 이제 어떤 방법도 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사자들이 달려옵니다. 곰들이 달려옵니다. 내 양떼를 죽이려고 합니다. 저놈들을 어떻게 할까요? 그때 그의 마음의 확신이 물맷돌이 있었습니다. 돌려가면서 이 맹수들의 급소를 공격해서 때려눕혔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칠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부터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모욕하는 너를 살려주지 않으시라. 하나님께서 그런 용맹함을 주신 것처럼 그런 다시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셨던 용기를 갖고 그일라 백성들을 가서 살려냅니다. 어, 이 놀라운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이 다윗이 오지랖이 넓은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그의 마음이 향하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광야의 길을 살죠. 어, 정말 누군가도 없고 아무도 내 소리 안 들어주고 나를 도울 사람이 없고 그저 하루하루를 그냥 때로는 무의미한 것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그냥 힘겨운 몸을 어, 잠자리에 누이기 바쁜 그런 일상을 보이지는 보내지는 않으시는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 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간구에 듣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도 내 기도를 안 듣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아무도 내 하소연을 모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그런 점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조금씩 조금씩 다윗처럼 영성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숲도 없고 굴도 없고 피할 수 있는 인맥도 어떤 것도 동원했지만 소용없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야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그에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이 절 삼 절 볼까요? 이 절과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자, 이에 다윗이 이 절부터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나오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주셨어요. 너도 지금 살기 어렵지만 그러니까 너 누구 힘을 의지해야 되니? 나에게 부르짖어. 그러면 내 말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야. 어, 믿음 생활은 순종의 연속이고 순종을 평생 배워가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면 순종하기가 쉽나요? 어렵, 어렵나요? 나이가 들면 순종 안 하죠, 잘. 거의 안 하죠. 왜냐하면 나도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왜 남의 말을 듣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이 성경은 우리의 인생 사용 매뉴얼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잘하는 일이 뭐냐? 교회가 부흥하는 길이 뭐냐? 교회가 은혜롭게 사는 길이 뭐냐 하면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순종을 배우고 성경을 백 퍼센트로 있는 그대로 믿고 백 퍼센트 순종하는 거예요. 그대로 살면 문제가 없는데 우리는 이상하게 자기 상식과 합리성과 또 시대정신을 따라갈 때가 많습니다. 계엄령을 내린 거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평가를 너무 많이 합니다. 평가하면 뭐 할 거예요? 이 나라를 누가 지켜주는데요? 사람이 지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자복하고, 하나님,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고, 나라가 없으면 가정도 없고, 나라가 없으면 직장도 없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어떻게 이런 사회적 인프라를 누리겠습니까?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이 민족을, 위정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피난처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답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저녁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시 광야에 서서 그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허허벌판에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나도 이거 하다가 죽을지 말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원래 기도는 그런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때 기도하는 게 그 진짜입니다. 이거 하면은 내가 실패할 것이 뻔할 때, 그럴 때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 그럼 나는 없어지잖아요. 나도 없고 자존심도 다 망가뜨리고 내 십자가 지면 죽으란 얘기 아니에요. 그러고 주님을 따른다고요? 근데 될까요? 이게 모순된 얘기예요. 모순된 얘기. 앞뒤가 안 맞는 얘기예요. 따라가려면 내가 쌩쌩하고 팔팔하고 돈도 좀 있고 능력도 있고 뭐 할 수 있고 모든 조건이 돼야 따라가지. 아니, 다 죽었는데 뭘 따라가요? 다 망했는데. 그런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우리의 힘을 빼야 주님 따라갈 수 있어요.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전능하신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원숭이들 실험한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통에다가 과일 같은 거 넣어놓고 이렇게 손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좁은 이렇게 통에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서는 그 이걸 잡았어요, 과일을. 근데 과일을 딱 잡으면 어떻게 해요? 손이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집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아무리 빼려고 해도 안 빠지는데 손을 놓고 다시 힘을 빼서 놓고 주인이 줄 때를 기다리면 돼요. 내가 고집 피워가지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그게. 근데 우리의 영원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알아서 주시면 더 많이 주시고 더 크게 주십니다. 어린아이가 그랬다고 그러죠. 이렇게 엄마랑 같이 그 시장을 갔는데 과일들이 많이 쌓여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과일 가게 아저씨가 조그만 애가 오니까 귀여워가지고 아유 그 이 얼마나 나이가 몇 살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하면서 이렇게 쭉 묻고 나서는 지 엄마, 엄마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 엄마 저 귤 먹고 싶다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 안 돼. 그냥 집에 가서 딴 거 먹어. 막 예, 그랬더니 아, 그 주인 아저씨가 너무 이뻐서 아니야 아니야 너 한두 개 가져가 괜찮아 괜찮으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대요. 그래서 아니 아저씨 가져가는데 가져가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그랬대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아저씨의 그 큰 손으로 잔뜩 해가지고 앵겨준 거예요. 그러니까 고마워요. 내 손으로는 한두 개지만 하나님의 큰 손으로는 왕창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해주시는 능력. 그일라 백성들을 돕는 것은 하나님께 물었을 때 이 백성을 도우라는 의미가 있어요. 도웠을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실 더 큰 걸 바라보라 그런 것입니다. 근데요, 이게 조금 웃기는 상황이 벌어져요. 도와가지고 이겨가지고 그들의 타작마당을 회복시켜요. 그 다시 식량 뺏어옵니다. 그런데 질문, 이 그일라 백성들이 나중에 그일라 백성들을 도왔다는 얘기를 그 나라의 왕인 사울왕한테 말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그래서 결국 배신을 당해버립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여기에도 신비가 있습니다. 아니 내가 도와준 사람인데 나를 배신을 해요. 야, 이럴 수가 있나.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고 믿고 했는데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본문 한번 뒤, 뒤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볼까요? 십 절과 십일 절 한번 다 같이 다윗이 이르되 십 절 십일 절 시작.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아멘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도 안 막아주신다는 얘기예요. 내려올 거야. 그일라 백성들이 고자질한 거야. 분명히 사울의 군대가 너를 쳐들어 내려올 거야. 그 하나님 왜 도와주라고 했어요? 더욱 곤경에 빠지는데. 근데 놀라운 기록이 또 하나가 나옵니다. 십이 절 보세요. 십이 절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십이 절 다윗이 이르되 시작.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하기에는 너무 슬픈 얘기예요.
아, 이, 이 사람들이 나를 넘긴다고요? 내가 그들의 생명을 구해줬는데, 먹을 거 찾아줬는데. 근데 하나님의 반전의 기록이 나옵니다. 한번 십사 절 보세요. 십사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시작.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광야 요새도 너 있었지? 십광야에도 있었지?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넘기지 않겠다. 저들은 쳐들어오고 저들은 공격해오고 저들은 죽이려고 오지만 나는 너를 원수의 손에 안 넘겨. 와도 너는 내가 지켜. 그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어려움, 이 대한민국의 지금의 이 어려움 속에서 정치인들은 뭐 탄핵을 하냐 마냐, 뭐 언제까지 저렇게 내버려 둘 거냐부터 시작해서 애들까지도 뭐 온갖 댓글을 달아대고서 뭐 내려와라 끌어내라 하는데 이 모든 운명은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얘기를 그냥 막 내지 말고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주십시오. 이 나라 하나님의 손에 운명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여당 국회의원, 야당 국회의원이 대통령이 다스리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생존권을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존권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저들은 쳐들어 내려오지만 나는 너를 안 넘긴다는 거예요. 쳐들어 내려올 거야. 너를 배신해서 내려올 거고 원래 인생은 인간들은 다 그 모양이야. 내가 도와줘도 너가 도와줘도 너를 도와줄 것 같지만 사람은 너를 돕지 않아. 그러나 나는 너를 도와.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하나님이 넘기지 않으신다. 이 기록을 보면서 다시 광야에 서서 자기도 죽을 판이지만 도와줘야 될 사람의 모습을 보고 기도하면서 그를 도왔던 다윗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들은 내려오지만 나는 너를 넘겨주지 않을 것이다. 우리 성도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많은 어려움에 다 넘겨주고 있습니다. 어려움에 넘겨주고 있고 가시같은 이웃에게 넘겨주고 있고 돈 없는 삶 속에서 매일매일 불안불안하고 잠 못 이루면서 마감을 맞춰야 되고 이런 불길한 삶 속에 이런 위험한 속에 뭐 비상계엄령이 정말 매일 밤마다 떨어져서 밤잠 못 이루고 벌벌 떠는 그런 우리의 조마조마한 심령 속에 하나님은 믿는 우리들을, 기도하는 우리들을 절대로 넘겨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고 지켜주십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이 공교롭게도 우리가 읽게 되는 진도에 따라서 우리 사무엘상 강해를 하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메시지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일라 백성들이 배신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넘겨주지 않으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막으시면 어떤 어려움도 다 막아진다. 하나님이 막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일하셔야 모든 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자꾸 하나님께서 이렇게 광야에서도 하나님께 돌아와 기도한 그에게서도 자꾸 어려움의 시간을 주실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요, 재밌는 지명이 하나 나오는데 십오 절 보십시다. 십오 절. 다윗이 이제 또 쫓겨갑니다. 육백 명과 함께. 십오 절 보세요. 다윗이 사울이 시작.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아멘. 십광야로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십사 절에는 광야의 요새에 머물렀다. 그 다음에 십광야 산골에 있다가 십광야 수풀. 어쨌든 자꾸 장소를 옮겨가면서 도망친 거예요. 근데 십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냐? 히브리어로 십이라는 말이요, 재련소예요. 재련소. 그러니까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곳, 불순물을 제거하는 곳이 십이에요. 이곳에서 계속 쫓겨다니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인간적이고 세속적이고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하나님의 형상 오염되었던 모든 불순물이 다 빠져나가는 시간. 그래서 광야에서 홀로 서 있어야 됩니다. 결국 이렇게 어려움의 시간들을 통해서 재련소라는 이름의 십광야를 떠돌게 된 이 다윗의 모습이 무엇을 시사하는 것일까요? 다윗아, 너 왕으로 가는 길에 조금 더 시간의 검증이 필요하단다. 더욱 견고해져야 돼. 그래서 망치질을 많이 하고 더 뜨거운 불 속에 재련된 그 날카로운 칼이 명검이 됩니다. 명검은 대충 찍어서 주물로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때리고 때리고 수천 도의 온도에 또 들어가서 달궈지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하면서 나중에는 반짝반짝한 검이 됩니다. 이 검이 이렇게 있으니까 보니, 있는 걸 보니까 뭐 종이든지 옷감이든지 그냥 슥 잘리더라고요. 얼마나 날카로운 명검이 됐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명검이 되는 거예요. 이 광야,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아직도 나에게 이런 시련이 왜 안 끝나지? 여러분들이 명품 신앙이 되는 거예요. 진짜 신앙이 되는 거다. 그래서 다윗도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 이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상징적인 인물이 다윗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 왕국을 만들어내는 진정한 왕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분 지금도 이스라엘 국기 이렇게 보면은 삼각형을 이렇게 엇갈려 놓은 육각별 있잖아요. 그게 다윗의 별이에요.
다윗이 끊임없이 재련되고 끊임없이 연단되어져서 불순물이 제거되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로 반짝반짝 빛나는 명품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조금 어려우시면 아, 내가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돼가는구나. 아, 이 어려움이 안 끝난다. 아, 내가 명품이 되겠구나. 우리 가정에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 많은데 믿음 생활을 이렇게 계속 해야 될까라고 하는 갈등이 생기거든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신앙의 명문으로 만들어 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믿으면 맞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도 다시 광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선명하게 들리는 광야에서 여러분의 삶을 연단하사 반짝반짝 빛나는 명검으로 명품으로 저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을 하다가. 내